열어놔. 나 또 뭐 가지러 올 거야. 찾았네. 어우, 이제 아니야. 안녕.
닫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집을 누가 사겠어요? 이자 폭탄에 피가 마르는데. 이게 뉴스 제목입니다. 가격이 오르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전혀 살 의사가 없다. 뭐 진짜 숨 넘어가는 급매물 이런 거나 찾고 그러는데 그런 집이 얼마나 있겠냐라고 노원구에 있는 공인중개사 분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은 집을 사기에는 이제 분위기가 많이 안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뭐 결국은 뭐 호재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호재거리는커녕 상황이 점점 더 안 좋다라는 겁니다. 거래량이 줄면서 집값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뭐 이제 두고 봐야죠. 반짝 상승 이러겠지만 결국에는 가격이 내려간다라는 거죠. 뭐 사람들이 전부 다 가격이 내려간다라고 얘기하는데 누가 지금 현재 가격에 사려고 들겠냐라는 겁니다. 이제 전세값은 오를 거다라고 합니다. 왜냐? 매매 수요가 전세 월세 수요로 이제 옮겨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전세 가격이 올라가더라는 거죠. 이게 지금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좀 더 두고 봐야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래저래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증금 증액 요구에 뭐 전세 수요도 월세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더라고 얘기하네요. 뭐 이래저래 상황이 다 빡빡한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에 전세값 상승에 매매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렇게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월세 가격 상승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일부는 매매 가격 상승을 견인하고 매매 수요로 옮겨가기도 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거죠. 뭐 이래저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제 흘러가는지는 사실 두고 봐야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집을 사야 되냐라고 제목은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지금 집을 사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뉴스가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뭐 경매시장만 사람들이 자꾸 북적인다라고 얘기하는데 경매시장도 사실 의미가 없는 게 뭐 좀 지나면 더 이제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뭐 이래저래 뭐 가격이 올라가다 내려갔다라고 하는데 뭐 사실 이 국토부, 국토교통부의 한국부동산원 기준에 이 거래 내역이 못 믿겠는 거죠. 근데 그 못 믿겠는 가격조차도 내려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젊은 층에 영끌이 있었던 노도강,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지역이 대출이 잘 못 견디고 이제 경매로 이제 나온다라고 얘기할 정도니까요. 뭐 지켜보면 알겠죠. 가격이 더 내려간다. 일주일 만에 영 점 일팔 퍼센트가 하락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가격이 많이 내려가긴 내려가나 봅니다. 뭐 그리고 저러한 이제 가격 하락의 흐름이 노도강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아마 전 지역으로도 확산될 것 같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뭐 십일 주 연속으로 하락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 십일 주가 이십 주, 삼십 주, 사십 주 계속 아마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좀 더 지켜봐야 알겠죠. 뭐 결국은, 결국은 오르지 않으니까 살 사람이 없다. 거품이 더 빠져야 된다라는 거죠. 삼억이 팔억 된 건데 팔억이 지금 육억 됐다고 난리냐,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죠. 이자가 문제가 아니다. 집값이 오르면 아무도 안 산다랍니다. 일본은 제로 금리인데도 안 산다. 왜? 사는 순간부터 가격이 내려가니까 그런 거다라는 거죠. 뭐 이래저래 금리가 여전히 높은 상태가 아니라 금리가 앞으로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계 최고의 아파트 공화국, 평생 한 번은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우려했었는데 이미 왔다라고 얘기합니다. 노원구의 이십오 평 아파트면 삼, 사억이면 충분하다. 아직도 육억이면 너무 비싸다. 삼, 사억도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이상 모아야 볼 수 있는 돈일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네요. 뭐 결국은 결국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리가 더 올라서 집값이 더 떨어져야 된다. 영끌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 아직도 여전히 비싸다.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합니다. <clears throat> 노도강이 세 배 올라서 반토막도 여전히 비싸다라는 얘기도 많고요. 아파트로 돈 벌 생각은 아예 못하게 바뀌어야 된다라는 얘기도 많이 한답니다. 예전에 아파트가 많지 않은 시절에는 재건축하면 분담금 없이 돈 번다라는 게 최대 장점이었는데 지금은 재건축 분담금도 이제 오억씩 육억씩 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쉽게 돈 벌기가 어렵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뭐 그리고 이제 저기 뭡니까? 일반 시장에서 팔겠다라고 내놓은 이제 물량도 팔만 건이 넘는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정부에서 뭐 신생아 특례 대출 이런 걸로 좀 분위기를 또 만들어가고 있는데 아무리 대출이 잘 낮게 해준들 비싼 가격에 산다라고 하면 그게 되레 더 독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사람들이 이제 냉정하게 따져보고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된다라고 사람들이 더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필요한 거죠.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면서 좀 더 따져보고 두고 보고 살펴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리하게 서두르면 탈이 날 수밖에 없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죠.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보면 알게 된다, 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더더욱 더 듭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냉정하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따져보는 게 제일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뭐 가만히 있는데 그냥 쉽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없다라고 봅니다. 지금 이자 폭탄이라고 얘기하는데 여전히 이자는 낮은 상태입니다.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의 이자를 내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지나면요, 이천이십오 년만 돼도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의 이자를 내게 될 겁니다. 경기 대응 완충